자, 이제 하나씩 가봅시다. 자연적 특성이 있고 인문적 특성이 있는데, 뭐 자연적 특성 타이틀만 해놨지 그렇게 중요한 거 앞에 뭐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부동성부터 갑니다. 그러니까 부동성은 지리적 위치의 고정성인데 비이동성이라고 해요. 이거 필요 없어요. 뭐 지리적 위치의 고정성 이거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우리가 평가사 시험이다. 그럼 이거 다 기억하세요. 평가사 시험이라면 요거 시험에 낼 때 이렇게 내거든요. 감정평가사 시험에서는 이렇게 내요. 요거 주면서 부동성에 관해서 약술하세요. 그래서 옆에다 오 점 써놔. 부동성에 관해서 약술하세요. 오 점. 이렇게 써놓는다고. 그럼 한 페이지를 써야 돼. 한 페이지. 요거 한 페이지. 요, 요거 한 페이지. 요 한 페이지를 써야 돼. 이게 부동성에 대해서. 그럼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써야 돼. 그래야지 사 점 맞죠. 사 점. 오 점은 없으니까 만점이 어디 있어요? 주관식 시험에서. 그러면 이런 말 다 써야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여기서 느낌으로 이제 감만 잡으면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부동성 그러면 지리적 위치 고정성, 비이동성인데 토지의 위치에 관한 특성이야. 이런 뜻이잖아요. 부산에 있는 토지들은 언제나 거기 있어야 된다. 그 소리야. 그게 부동성이야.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 토지를 이동시킬 수 없다. 그게 부동성. 제가 부동성만 아니면 이렇게 안 산다고 했잖아요. 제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땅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위치죠, 위치. 서울로부터, 서울로부터 해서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넘어. 그럼 서울로부터 삼백 킬로미터 넘으면, 그럼 우리나라로 보면, 지명을 보면 전라남도 아니면 경상남도야. 그지? 응, 응. 거기 있는 거, 거기. 그 토지가 좀 옮겨오면 좋겠어. 그럼 이렇게 안 살지. 예? 머리 색깔도 다를 거야. 머리 색깔도 이쪽 노란색하고 이쪽 빨간색하고 이렇게. 바지도 이상한 거 입고 이렇게 다니겠죠. 그러니까 토지의 위치에 관한 특성, 이게 이제 부동성인데, 그 개념을 시험에 내는 게 아니에요. 필기로 두보면 토지 위치는 절대적 위치와 상대적 위치 있다. 그런 거 내도 안 해요. 예전에 한번 내, 내도 안 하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 뭘 내냐면 이걸 내요. 이거. 파생현상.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부동성 때문에 부동산학에서는 부동산 활동을 할 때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그걸 파생현상 또는 파생 특징이에요. 파생 특징 이런 거. 뭐 이거 중요한 게 아니죠. 근데 부동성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엄청나게 많잖아요. 엄청나게 많은데 우선 오늘 이제 기본적으로 이 앞전에도 그렇고 세 가지 하시면 돼요. 세 가지. 세 가지에다가 플러스 알파만 된다고. 그 세 가지가 먼저 지역, 그 다음에 임장화, 그 다음에 외부 효과. 요게 세 가지에다가 플러스 알파. 그런다고? 그 부동성 나오면 다 필요 없어. 그냥 부동성 나오면 지역, 임장화, 그 다음에 외부 효과. 이거 하고 이게 됐으면 여기다 이제 플러스 알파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럼 무슨 말인가 볼까요? 무조건 지역 나오면 부동성이에요. 그럼 제가 요 그림 하나 그릴 건데, 여기가 부산인가요? 그 부산에 있는 토지들은 못 움직이니까 부산이라는 지역에서 모든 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부동산 활동, 부동산 현상, 부동산 시장이 지역적으로 만들어진다. 지역과 국제화 된다고 해요. 지역하고 국제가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만 해봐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 부분 시장이 된다. 국지적 시장이 된다. 이렇게 해요. 결국 다 기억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부동성, 부동산, 부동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지역별 부분 시장이다. 이걸 국지적 시장이라고 한다. 이렇게 하면 날새. 그냥 이거 전부 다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역만 찾으면 된다고. 여기 이 번이 무슨 뜻인가 볼까요? 부산에 있는 토지는 부산이라는 지역에서 시장이 형성된다. 광주에 있는 토지는 광주라는 지역에서, 대구에 있는 토지는 대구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인천은 인천이라는 지역에서. 이게 부동산 시장이 지역별 시장이 된다는 소리야. 여기에 전체 시장이고, 그럼 지역별 부분 시장이라는 소리야. 됐습니까? 어, 이걸 국지적 시장이다. 이렇게 한다고. 국지적 시장이다. 그러면 이제 지역별로 부산, 대구, 광주, 인천, 서울 지역별로 가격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 똑같은 삼십삼 평 아파트라 하더라도 어디 있는가 다 달라. 그래서 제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땅이 수도권 쪽으로 온다. 그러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정말. 저는 제가 돈 주고 산 것은 토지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부모님들 고생해서 땅을 많이 샀, 그 제가 물려받은 거라고. 부럽지 않습니까? 근데 면적은 넓은데 땅값은 별로 안 돼. 무엇 때문에? 세 글자. 세 글자 지역이야? 어, 부동성. 부동성 때문에. 부동산 때문에 거기 있어야 돼. 삼백 킬로미터 지점에. 그러니까 땅값 별로 안 비싸지. 그럼 똑같은 토지라 하더라도, 똑같은 토지라 하더라도 서울에 있느냐, 지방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지잖아요. 그 말이잖아, 그 말. 그럼 서울하고 부산의 부동산의 수요 공급 상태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경기변도 다르고, 그 다음에 시장의 상태도 다르고, 규제의 정도도 다르고. 이 규제의 가장 대표적인 게 건폐율이거든. 부산의 건폐율과 서울의 건폐율은 달라요, 여러분들. 지자체별로 건폐율 다르다고. 그럼 지역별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르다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지역별로 모든 것이 다르다. 지역별로 모든 것이 다르다. 무엇 때문에? 부동성 때문에. 됐습니까? 요즘은 좀 뜸한데 예전에 이걸 잘 했어요. 부동산의 가격은 지역별로 균등해진다 이렇게 됐습니다. 균등해진다. 오엑스, X 다르다 이렇게 한다고. 여기 이 번 지역별로 초과수요, 초과, 초과수요, 초과공급 중요한 게 아니라고. 여기 지역 나왔잖아. 지역. 이렇게. 감정평가할 때 지역 분석이라는 거예요. 지역 분석. 여기 지역 나왔잖아요. 그러면 뭐요? 부동성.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까지가 다 지역이야. 자, 부동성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지역인데, 부동성 나오면 세 가지, 지역, 임장화, 그 다음에 외부효과, 요 세 가지에다가 플러스 알파라고. 그럼 일단 지역 다 끝났어요. 여기까지 지역. 여기는 다 지역이야. 그럼 임장활동, 요 임장화를 임장활동이라고. 임장활동. 현장 임한다는 소리야. 임장활동, 아까 봤는데, 이거 뭐 할 때 봤을까? 부동산 활동의 속성. 부동산 활동의 속성에서 대인활동, 대물활동, 그 다음에 뭐 공간활동, 장기적 고려, 윤리성, 그거 할 때 했다고. 임장활동인데 부동성 때문에 못 움직인다. 그래서 현장 임한다 소리요. 여러분이 중개사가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전화해서 부산에 땅을 좀 알아봐 주라냐. 땅. 얼마나요? 오십만 평. 뭐 할 건데요? 거기다가 제가 공장 만든다고. 그럼 여러분이 이제 부산에다 전화해서 오십만 평 공장 부지 구합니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 부산에 중개사들을 여러분에게 엄청 전화해요. 오십만 평 아니고 이십만 평 있는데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오십만 평 있다고 이제 연락 왔어. 그럼 저랑 가서 봐야지. 그게 뭐요? 임장활동. 현장 임한다는 소리요. 손님 모시고 아파트 보여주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중개사가 임장활동 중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게 임장활동. 네? 더 이상 할 필요 없잖아요. 현장과 똑같은 말이에요. 정보하는 필요 없는 거고. 자, 외부효과. 외부효과는 토지는 못 움직입니다. 그게 뭐라고 그래? 못 움직인다 뭐요? 부동성. 그 못 움직이니까 부동성 때문에 다 붙어 있어야 돼. 그걸 인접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검단의 토지를 쭉 보면 이렇게 일 번지 토지, 이 번지 토지, 삼 번지 토지가 못 움직이니까 붙어 있다. 못 움직인다, 부동성. 붙어 있다, 인접성. 이 번지 토지는 일 번지 토지가 싫어요. 그렇지만 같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부동성 때문에 못 움직이니까. 그래서 부동성하고 인접성은 거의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토지는 못 움직이니까 토지형이 상호 영향을 미쳐. 일 번지 토지에 쓰레기 소각장 들어오면 이 번지 토지에 땅값 떨어져 미쳐버려요. 그럼 삼 번지 토지에 지하철역이 들어오면 이 번지 토지 땅값 올라가. 좋은 영향 받아요. 이 번지 토지 열받으니까 여기다 납골당이야, 납골당. 그럼 일 번지 토지 나쁜 영향, 삼 번지 토지 나쁜 영향. 이렇게. 그럼 토지는 부동성 때문에 못 움직인다. 서로 붙어있다. 인접성 때문에 토지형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야. 그걸 외부효과라고 해요. 나 아닌 외부에서 영향 주고받는다. 외부효과. 근데 좋은 영향 주면 정외부효과, 나쁜 영향 부외효과. 정외부효과도 외부효과, 부외효과도 외부효과. 외부효과가 나오면 부동성, 인접성. 부동성, 인접성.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여러분이 평가사야. 감정평가사. 감정평가사인데 요 이 번지 토지를 평가로 가요. 이 번지 토지를 평가로 가서 이 번지 토지만 봐야 될까? 일 번지, 삼 번지도 봐야 돼요. 일 번지, 삼 번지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지역을 분석하고 이 이 번지 토지가 주위 환경과 적합한가 적합하지 않는가를 따져봐요. 그걸 적합의 원칙이라고 해요. 그러면 적합의 원칙을 따지는 것은 부동산이 움직인다면 그럼 적합의 원칙을 따질 필요가 없죠. 못 움직인가 적합의 원칙을 따진다. 적합의 원칙을 따져봤더니 주위 환경과 적합하지 않대. 그럼 감정평가사는 그 토지의 가치를 감소시켜야 돼. 그것을 경제적 감가라고 한다고. 여기까지 나오면 어렵게 나온 거야. 여기까지 나오면 어렵게 나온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해요. 나중에 이제 감정평가를 배우다 보면 이런 말들이 스스로 이제 알게 된다고. 그러니까 굳이 따져보면 여기서 여기 경제적 감가하고 적합의 원칙이 나왔어. 경제적 감가 적합의 원칙이 나오면서 부동산 특성을 물어봐. 그걸 뭐라 해야 돼? 부동성, 인접성. 자, 여기까지 세 가지 해볼까요? 부동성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역, 그 다음에 임장활동, 외부효과. 그리고 이 부동성은 이제 알파인데, 삼 플러스 알파인데, 그 알파가 부동성은 토지의 위치에 관한 거야. 그래서 지문의 위치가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부동성이야. 입지, 입지 장소, 그런 부동성이야. 입지 선정의 중요성, 무슨 말인지 몰라도 상관없어. 입지 나왔잖아요. 그 뭐요? 부동성. 토지의 위치에 따라서 토지 가격은 달라져. 토지의 위치에 따라서 지대는 달라져. 똑같은 이백 평 토지라 하더라도 어디에 있는가 따라서 토지 가격은 달라져. 이것을 위치지대, 위치지가라고 그래요. 그 위치지대, 위치지가가 무슨 말인가는 절대 안 내. 다만 위치지대, 위치지가를 주면서 부동산 특성은 무슨 특성입니까? 그런 거 물어봐. 그 뭡니까? 부동성. 자, 그럼 올해 나왔던 거 해볼게요, 제가. 올해 우리 시험에 나왔던 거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물건이 뭐야, 물건? 뭐가 물건, 물건입니까? 침묵은 금이다. 우리는 금을 지킬 테니까 네가 해봐라. 어? 요 물건이 뭐가 물건이냐면, 그러면 부동산과 동산은 물건이라고 그래요. 어? 부동산하고 동산. 민법 구십구 조. 민법 구십구 조 이름이 물건이야, 물건. 그래서 구십구 조 일 항에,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말 같은데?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이 민법상 부동산, 토지 및 그 정착물이야. 그러니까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이 뭐라고 나오냐면, 토지 및 그 정착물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나와. 그 이 항이 있어, 이 항. 이 항이 뭐라고 나오냐면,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동산이다, 이렇게 해요. 어? 일 항은, 일 항은 토지하고 정착물이 부동산입니다, 이렇게 했다고. 그럼 이 항은, 이 항은 부동산이 아닌 것은, 아닌 물건은 동산이다 그랬다고. 그럼 결국은 물건은 부동산과 동산이다, 그 말이에요. 의미하셨죠? 그럼 물건을 부동산과 동산으로 이렇게 구별했잖아요. 구별. 왜 구별했을까? 부동성 때문에 그래요.
움직이는 재산은 동산이라고 하자. 못 움직이는 재산, 못 움직이는 재산이 못 움직인다고 부동성. 그러니까 못 움직이는 재산을 뭐라 한다? 부동산이라고 하자. 그러면 재산을 동산과 부동산으로 구별하는 것은 부동산의 특성, 무슨 특성? 부동성. 여기 작년 시험치입니다. 작년에. 작년에 이렇게 됐잖아요. 부증성. 부증성이 동산과 부동산을 구분한다 이렇게 했다고. 부증성입니까? 부동성입니까? 부동성. 이렇게요. 이게 나왔네. 동산과, 아니, 부동산과 동산의 구분 기준이다. 예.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나온 적도 있어요. 인천에 있는 토지들은 재산세를 내는데 재산세는 지방세예요. 그럼 인천에 있는 토지들은 재산세를 서울에다 낼까요? 인천광역시에다가. 인천광역시. 그럼 인천광역시라는 지자체 세금의 원천이 되는 것은 인천에 있는 토지들이야. 그러면 지자체 세금의 원천이 되는 부동산의 특성은 뭘까? 부동산. 그러니까 부동산, 부동산이 부동산의 특성 때문에, 토지가 부동산의, 부동산의 특성 때문에 인천에 있다. 그럼 세금을 인천에 낸다는 소리야. 그걸 지자체의 세금의 원천이 된다 이렇게 했다고. 그거 다 기억할 필요 없어요. 지자체가 지역이잖아요. 지역. 그럼 뭐요? 부동산이지. 자, 됐습니다. 자.